키 크고 잘생기고 우아한. 지금은 학교에서 번호를 매길 때 이름 가나다 순으로 번호를 매기죠. 제가 중고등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키 순서로 번호를 매겼어요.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에 일 번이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키가 크지 않아요. 그리고 뭐 화면 보면 아시겠지만 어, 제가 차은우처럼 잘생긴 거 아니죠. 뭐 그렇다고 옥동, 옥동자처럼 못생긴 건 아니지만 그냥 저는 그냥 평범한 외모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믿어지진 않겠지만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뭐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그 정도 아주 어렸을 때는 이런 거 많이 당했어요. 이렇게 볼 꼬집고 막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제가 이거 어렸을 때 이거 엄청 많이 당했습니다. 볼 깨물고 막. 어, 근데 이제 어른이 되니까 성인이 되니까 저한테 귀엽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저한테 잘생긴다고 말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리고 뭐 제가 우아하지도 않죠. 어, 이 동영상은 키 작은 것에 대한 컴플렉스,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을 위한 동영상입니다. 어, 제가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친분이 유지되면, 친분이 생기면 한 두 달 정도 지나면 제가 학생들한테 그래요. 야, 앞으로 나를 키자루라고 불러다오. 그러면, 에? 이렇게 뭐, 무슨 뜻인지 못 알아듣고. 그럼 제가 이렇게 칠판에 써요. 키 크고 잘생기고 우아한. 야, 내가 키 크고 잘생기고 우아하잖아. 앞으로 나를 키자루라고 불러줘. 그러면 학생들이 막 반발을 합니다. 에, 그게 무슨 소리예요? 막 이렇게 반발을 해요. 야, 그래도 나, 나, 내가 키 크고 잘생기고 우아하니까 앞으로 나 키자루라고 불러줘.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에 뭐 가끔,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얘기합니다. 야, 야, 졸지 마, 졸지 마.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수업하는데 졸면 되냐? 야, 졸지 마. 야, 이거, 이거 수업 똑바로 들어. 이렇게, 이게 키 큰 사람이 수업하는데 똑바로 들어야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럼 애들이 막 비웃어. <laughs> 어, 동의하지 않아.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동의하잖아요. 근데 이걸 한 세 달 정도 하잖아요. 세 달 정도 하면 학생들이 이제 그때는 이제 저에게 세뇌를 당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학생들이 역시 키 큰 선생님이 문제도 잘 푸시네요. 역시 잘생긴 선생님이 개-, 설명도 잘하시네요. 막 그런 식으로 저한테 막 얘기를 해줘요. 그리고 아, 내가 잘생긴 걸 인지 알아냐 막 제가 이렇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가끔 이제 학생들이 저한테 어, 쌤은 키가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저는 뭐라고 대답하냐면, 아, 내 키는 백팔십삼 센티미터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에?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사실은 내가 고무고무 열매를 먹었어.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키를 감추고 살다가 고무고무하면 이렇게 늘어나. 내가 몰라서 그런데 내가 고무고무 열매 능력자다 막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해요. 그럼 애들이 또 막 웃어.
어, 사람들끼리 이제 뭐 대화를 할 때, 어, 뭐, 어, 저는 주로 이제 키에 관련된 이야기를 잘 하진 않아요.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근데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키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사람들이 뭐, 뭐 누구는 키가 커서 좋겠다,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 막 얘기를 하고 저는 이렇게 듣고 있어요. 잘 말하지 않아요. 그러다 이제 내 발언의 차례가 오잖아요. 그럼 뭐라고 한마디 해야 하잖아. 내가, 내가 말할 차례가 왔으면 이제 한마디 해야 하잖아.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야, 그, 나는 키가 작은 것에 대해서 감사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봐요. 응? 이렇게 쳐다봐요. 응? 야, 만약에 내가 여기서 키 십 센티미터만 컸어도 내가 얼마나 피곤한 삶을 살았겠냐. 막 여자들이 꽃다발 두고 다 쫓아다, 쫓아다니면서 막 오빠 나랑 만나서요. 나랑 사귀어줘요. 막 그럴 거 아니야. 나랑 결혼해요. 막 그랬을 거 아니냐. 이게, 이게 엄-, 얼마나 피곤한 삶이냐. 내가 키가 좀 작은 덕에 내가 이렇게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거다. 어, 그래서 나는 키 작은 것에 대해서 감사해. 이렇게 얘기하면 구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이, 제가 이 얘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주위 사람들한테. 학교에서도 그러고 뭐 어디 무슨 동아리 뭐, 뭐, 뭐 어떤 무슨 동호회 그런 데서 제가 이 얘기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구십 퍼센트 정도 사람들은 막 웃어요. 재밌어서 웃는 건지 비웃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막 웃어요. 구십 퍼센트 사람들은. 에이, 말도 안 된다. 야, 네가 그렇다고 해서 네가 키 조금 크다고 해서 그 여자친구 생기겠냐? 아, 그러고 십 퍼센트 정도 사람들은 제 말에 동의를 하더라고요. 십 퍼센트는. 그래, 네가 키가 조금만 컸어도 여자 많았겠다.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사람들은 동의를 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딱 한 명이, 딱 한 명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내가 네 마음 잘 알지. 나도 키 작은 것에 감사해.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laughs> 엄청 웃었는데. <laughs> 자, 어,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뭐 남자든 여자든. 근데 사회생활을 하거나 혹은 여-, 이성을 사귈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내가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없다는 것을 주위 사람한테 알려줘야 돼요. 어, 나, 내가 사실 키가 작은데 내가 키 작은 게 컴플렉스야. 이런 얘기 아니라 나는 키 작아도 당당한데? 나는 내가 잘생기지 않았지만 당당한데? 이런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좋게 말하면 당당한 거고 좀 나쁘게 말하면 뻔뻔한 건데, 어? 뭐 나, 나 좀 못생겼는데 나, 나는, 나는 내가 못생긴 거에 대해서 그렇게 나는 그렇게 내가 생활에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어. 이런 느낌.
나는 키가 크지 않은데 나는 키 작은 것에 대해서 나는 그렇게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어. 그런 느낌을 상대방에게 줘야 돼요. 그래야 이게 뭐 일반적인 대인 관계든 여자를 사귀든 간에 상대방에게 아, 이 사람은 키가 작지만 그래도 뭔가 남들이 가진 무언가가 있구나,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게 진짜 중요한 느낌이에요. 근데 내가 키가 작은데 키가 작은 곳에 그 위축돼 있고 키가 작기 때문에 키가 작은 것에 대해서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으면 주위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키도 작은데 이렇게 위축돼 있는 거 보니까 별 볼 일 없구나, 그런 느낌을 줘요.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당당한 거고, 좋게 말하면 당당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좀 뻔뻔한 건데, 제가 제 외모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 예를 들어줬잖아요. 제가 제 외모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 예를 들어줬는데, 이렇게 난 뭐 키 작으면 좀 키 작은 거 가지고 난 별로 불편함을 못 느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을 주는 것이 어, 여자를 사귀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일상적인 대인관계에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뭐 누군가 저한테 이제 물을 거예요. 너 키 작은 것 때문에 여자한테 까인 적 없냐? 이렇게 물어. 아, 당신은 키 작은 것 때문에 여자한테 까인 적이 없습니까? 누군가 저한테 물을 텐데, 이게 있어요. 저 이렇게 키 작다고 여자한테 까인 적이 있어요. 뭐 어떡해. 내 키 작다고, <laughs> 키 작다고, 나 싫다고 그러면 그냥 빠빠이 해야지. <laughs> 뭐, 내가 뭐 고무고무 열매 먹고 막 고무고무해서 키 커질 거예요. 어쩔 수 없잖아. 내 키 작다고 싫다는 사람은 그냥 나 그냥 보내야지. 그냥 보내는 거예요. 아쉽지만 보내야지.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생각할 게 뭐냐면, 음, 남녀 사이의 관계에서, 남녀 사이의 관계는 비유로 말하면 대학 입시가 아니라, 대학 입시가 아니라 낚시입니다. 낚시. 대학 입시가 아니고 낚시예요. 내가 좋은 대학에 가려면 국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수학도 잘하고 다 잘해야 돼요. 뭔가 하나가 부족하면 좋은 대학에 가기 힘들어. 어. 우리는 이렇게 입시, 입시에 관련된 삶을 살다 보니까 이성을 사귀는 것도 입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여자를 사귀려면 키도 크고 잘생기고 돈도 많이 벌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내가 여자를 잘 사귈 수 있어. 그 중에 뭔가 하나라도 없으면 내가 여자를 잘 못 사귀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반대로 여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어, 내가 좋은 남자를 만나려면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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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좋아야 돼. 내가 그게 없으면 좋은 남자를 못 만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성 간의 관계는 입시가 아니라 낚시입니다. 낚시. 왜, 낚시라는 말이 무슨 의미냐면 어, 그냥 한 명만 걸리면 돼요. 괜찮아. 한 명만 걸리면 돼. 아니, 당연히 여자들이 남자의 키를 보겠죠. 근데 어, 나는 뭐 키 작은 건 별로 상관없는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을 것 같다고? 있다니까요. 어떤 사람은 집에서 개를 키우고 어떤 사람은 고양이를 키우지만 어떤 사람은 집에서 뱀 키우는 사람도 있고, 있고 어떤 사람은 집에서 도마뱀 키우는 사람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뭐 개를 키운다, 고양이를 키운다가 대세지만 대세가 아닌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 만날 때 어, 만약에 내가 얼굴이 못생겼다 그러면 여자 중에 외모를 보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당연히 외모를 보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있어요. 키를 보는 여자도 있겠지만 키를 보지 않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 사람만 걸려라. 어, 여기 백 명 있는데 이 백 명 중에 어, 내가 키가 작아서 좀 콤플렉스인데 아, 그 중에 백 명 중에 키, 키 작은 것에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한 사람만 걸리면 돼. 그러니까 남녀 사이의 연애, 남녀 사이의 결혼은 입시가 아닙니다. 모든 게 평균 이상이 돼야 가능한 게 아니라 낚시예요. 그냥 하나만 딱 걸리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 중에 내가 괜찮다는 사람 만나서 사귀고 내가 괜찮다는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하면 됩니다. 어, 인터넷에 보면 그런 글이 참 많아요. 이렇게 뭐 남자 입장에서 아, 내가 못생겨서 여자를 못 사겨. 내가 키가 작아서 여자를 못 사겨. 내가 돈을, 돈이 없어서 여자를 못 사겨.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뭐 그런 글들도 많이 올리죠. 뭐 얼굴만 잘생기면 여자 사귀는 건 어렵지 않다. 그런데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아, 진짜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뭐 얼굴만 작으면 여자 사귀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돈 많으면 여자 사귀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뭐 키가 크면 여자 사귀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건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들도 그 사람 나름의 고민과 고충이 있어요. 고민과 <laughs> 고충이 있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핵심은 그거예요. 아, 내가 키가 작기 때문에 여자를 못 사귀어. 이게 아니라 이런 마음을 가지면 진짜 여자를 못 사귀어요. 왜 그러냐면 여자가 딱 봤을 때 어, 저 사람은 키도 작은데도 당당함이 없네? 아, 그럼 별 볼 일 없구나. 딱 이런 느낌을 줘요. 근데 저 사람이 키는 작은데 당당해. 굉장히 뻔뻔해. 그러면 아, 내가 모르는 어떠한 매력이 있구나. 그래서 그 매력을 찾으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당당하세요. 어, 저같이 키 작은 사람도 다 연애하고 결혼했으니까 당당하십시오. 괜찮습니다. 돈 없어도 연애하고 결혼할 수 있고요. 잘생기지 않아도 연애하고 결혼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밝히리였어요. 마칠게요.